금요, 금요 기도에 나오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간 열심히 또 세상 속에서 사시느라 많이 힘드시고, 그리고 금요일 이 시간이 물론 우리가 찬양과 기도로 말씀으로 회복되고 치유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육신적으로 많이 피곤한 시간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뿐만이 아니라 또 우리에게도 또 새로운 또 도전과 말씀으로 우리 또 회복되고 저와 여러분이 또 치유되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의지하는 하나님의 이름이라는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도 여러분 숫자 세고 계십니까? 이제 며칠 정도 남았습니까? 한 십이 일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십이일을 앞두고 있는 오늘 금요일 저녁, 한 해를 마무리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서 사실 무척이나 바쁜 그런 십이월을 우리가 보내고 있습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고 또 건강에도 유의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사람은요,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으면 신경이 쓰인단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나도 모르게 생기게 되고, 당연한 말이지만 그 일의 중요성이 크면 클수록 여러분 그만큼 스트레스도 더 많아지게 되고 더 많이 쌓여지게 되는 것을 여러분들도 아실 것입니다. 자, 이제 수능 시험도 다 끝나고 어느 정도 대학 진학의 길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 있다면 아, 그 중에 하나가 아마도 대학에 진학하는 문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입니다. 아, 여전히 우리 한국 사회에서 대학이라는 것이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수험생, 고삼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얼마나 그들이, 학생들이 얼마나 수고를 했습니까? 뭐, 물론 아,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고삼까지, 특별히 고삼 한 해 동안 우리 자녀들이 온갖 불안과 초조함과 긴장감 속에 한 해를 지내고 이제 시험을 치렀습니다. 아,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지만 옛날에는 무슨 시험이었죠?
어떤 수능시험 날이 다가오면 얼마나 떨립니까? 그 전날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합니다. 누웠다가 일어났다가 책을 펼쳤다가 닫았다가 뭐 발도 덜덜덜덜 떨면서 그런 경험들이 다 있으실 것입니다. 시험을 치르는 것에 두려움이 있고 긴장감이 있고 떨림이 있고, 또 시험을 마친 후에는 합격의 여부를 기다리면서 역시도 두려움과 떨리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지요. 저희 집에도 고삼 자녀가 있어서 올 한 해 사실 창피한 말씀이지만 고삼 아빠다운 행동을 제가 하지 못한 것 같아요. 어, 이 결과를 놓고 저의 아이보다 엄마 아빠가 더 믿음이 부족하지 않았나. 하나하나 발표가 날 때마다 얼마나 겁이 나고 혹시나 잘못되면 어떻게 할까, 아이가 원하는 학교에 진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그런 걱정과 두려움이 생기는 것도 솔직한 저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사람은 중요한 일을 앞두고 있으면 두려움이 생깁니다. 아, 불안감에 사로잡히기도 되고 그 불안감이 커지게 되면 그것이 행동으로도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자, 지금 이스라엘 군사들은 눈앞에 중요한 전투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엄청난 걱정, 이 전쟁에 대한 불안감에 지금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물론 오늘 본문의 배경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여러분, 왜 지금 이스라엘 군사들이 이렇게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습니까? 상대가 강해도 너무나도 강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생각해 봐도, 이쪽으로 생각해보고 저쪽으로 생각해보고 아무리 생각을 해보아도 도저히 이 전쟁에 승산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전투를 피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지요. 전투를 피한다면 곧 그것은 패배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감히 떳떳하게 맞서 싸울 수도 없고 그렇다고 피할 수도 없는 이 위기와 걱정 속에서 지금 이스라엘 군사들이 극도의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자, 사무엘상 십칠 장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니지만 십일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십일 절의 말씀을 보니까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어떻게 됐습니까? 크게 두려워하더라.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누가 왜 이스라엘 군사들을 이렇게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히게 했습니까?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장수 골리앗 때문이지요. 블레셋은 본격적인 전투를 치르기 전에 이 상대방 이스라엘의 이 기선을 제압하기 위해서 골리앗을 맨 앞에 앞장 세웠습니다. 우리가 이게 잘 아는 것처럼 골리앗 하면 가장 생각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골리앗 하면 장대한 사람, 거인, 키가 무척 큰 사람, 덩치가 크니까 키가 클 뿐더러 그가 입는 갑옷도 컸을 것이고, 골리앗의 덩치가 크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무기들도 무척이나 컸을 것입니다. 왜 그의 모습을 보고 왜 그의 소문을 듣고 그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까? 십칠 장 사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이 골리앗에 대한 자세한 내용으로 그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블레셋에는 유명한 오 대 도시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지역의 이름이 가드라는 곳이 있는데, 이 가드라는 곳은요, 그곳이 무엇으로 유명하냐면 그 지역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덩치가 큰, 마치 거인과 같이 큰 사람들이 사는 곳이 당시에 이 가드 지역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드 출신이라는 말만 들어도 아, 그곳에 있는 사람이야? 등치가 크겠구나, 키가 크겠구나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다른 설명을 굳이 하나도 이 가드 출신이라는 말 자체로 아, 덩치가 큰 사람이 그 땅에 살고 있구나. 여러분은 아니나 다를까 여러분, 골리앗의 키가 얼마쯤 되는 줄 아십니까? 여섯 규빗 하고도 한 뼘 정도. 여러분, 일 규빗이 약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성인 남성의 팔꿈치부터 요 손끝까지, 그러니까 대략 일 규빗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십오 센티미터에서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그것이 일 규빗, 일 규빗입니다. 그러니까 여섯 규빗 하면 최소한 적어도 이 미터 팔십에서 삼 미터 정도는 좋게 되고도 남겠지요. 게다가 손 한 뼘, 제가 아까 자로, 줄자로 손뼘 한번 재봤어요. 근데 제 손이 작아서 이십 센티미터가 채 안 되더라고요. 아마 성인 남성이라면 속히 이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평균적으로 삼 미터가 넘는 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상상만 해도 삼 미터 얼마나 큰지 여러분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삼 미터 되는 사람 우리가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같아요.
여러분, 지금 당장 눈앞에 삼 미터의 큰 키를 가진 장수가 눈앞에 서 있습니다. 얼마나 무서울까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여기에다 머리에는 투구를 썼는데요. 또 오천 세겔 정도, 이 오천 세겔이라는 것은 무게로 따지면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그런 갑옷도 입고 있습니다. 또 육백 세겔, 그러면 한 칠 킬로그램 정도 될까요? 칠 킬로그램 정도 되는 창도 지금 그가 들고 있는 것입니다. 덩치가 산만한 삼 미터가 되는 장수가 거대한 갑옷으로 온몸을 무장하고, 그뿐만이 아닙니다. 골리앗의 앞에는 그만큼 큰 사람은 아니지만 방패를 든 사람이 또한 그 앞에 포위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압감이 느껴지는 사람, 존재만으로도 위압감이 느껴지는 사람, 이렇게 이 사람으로 하여금 그 모습만으로도 두려움을 갖게 하는 사람이 바로 골리앗이라는 것입니다. 그 골리앗이 지금 이스라엘 군사 앞에 서서 어디 한번 붙어보자, 지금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십칠 장 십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쉽게 말하면 잔챙이들은, 힘없는 사람들은 다 빠지고 나와 이스라엘의 대표 한 사람 일 대일로 한번 붙어보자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는 쪽이 주인이 되고 지는 쪽이 종이 되도록 하자, 그런 제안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보통 이런 말 누가 먼저 할 수 있을까요? 충분히 이길 가능성이 있고 자신 있는 사람이 이 말을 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만큼 골리앗은 자신감이 지금 넘쳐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그만큼 이스라엘을 우습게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모욕을 당하면서도 이스라엘 진영에서는 그 누구 하나, 그 누구 한 사람 선뜻 나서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지요. 나서기는커녕 모두들 한 걸음 한 걸음 도망가기 바쁩니다. 골리앗이 너무나도 무서웠고 그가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키가 큰 편에 속해 있는 이스라엘의 왕 사울, 그 사울조차도 지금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멀리 멀리 지금 물러나 있는 상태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감히 지금 왕도 도망가고 있는 이 마당에 과연 누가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겠습니까? 본격적인 전투를 시작하기 전에 벌써 이 정도로 기가 죽어 있다면 이 전쟁의 결과는 뻔하다는 것입니다. 볼 필요도 없습니다. 이미 블레셋이 승리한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지요. 이렇게 모두가 골리앗 앞에서 벌벌벌벌 떨고 있을 때 불현듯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우리 지난주 금요일, 지지난주까지 다윗에 대한 이야기 일 편, 이 편을 들으셨는데요. 오늘 비공식 삼 편 이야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사실 다윗은 골리앗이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정쟁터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양을 치는 목자였기 때문에 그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형들의 안부를 확인하고자 온 것뿐이지 그는 골리앗이라는 존재 자체도 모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 멀리서 누가 목이 터져라 소리 지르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바로 골리앗의 자신감에 찬 소리를 들었습니다. 이 소리가 들리기 무섭게 여러분, 이스라엘 진영에 큰 소란이 일어납니다. 군사들이 식은땀을 뚝뚝 흘립니다. 우왕좌왕 숨을 곳을 찾습니다. 누가 좀 나서 보라고 서로 등 밀기에 바쁩니다. 이때 다윗이 그 모습을 보고 적지 않는 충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충격을 받았습니까? 다른, 아닌, 다른 것이 충격이 아니라 골리앗이 감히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고 있는 그 사실만이, 그 사실이 지금 충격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조롱하는 것, 곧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지요. 여기에 더해서 골리앗이 이토록 하나님을 조롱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조롱하고 있는데 그 누구 하나도 나서는 자가 없다는 그 사실에 또 한 번 그가 충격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번 전쟁의 본질을 사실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블레셋과 이스라엘 전쟁은 단순히 국가 간의 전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골리앗과 다윗의 전투도 사람 대 사람의 전쟁이 아니고 장수와 양치기 간의 전쟁과 싸움이 아닙니다.
이번 전쟁은 근본적으로 골리앗이 섬기는 신 다곤 우상과 다윗이 섬기는 신 하나님 사이에 일어난 전쟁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 증거가 무엇입니까? 골리앗이 이스라엘과 다윗을 모욕할 때 자신이 섬기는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했다는 사실입니다. 십칠 장 사십삼 절, 오늘 본문의 두 절 앞에 말씀을 보시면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와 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저주하고, 그리고 이에 맞서는 다윗 역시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 앞에 섰습니다. 자, 오늘 본문 사십오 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사십오 절의 말씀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린 여기서 중요한 교훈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것처럼 이번 전쟁의 주인공은요, 다윗과 골리앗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번 전쟁은 골리앗이 믿는 신, 그 우상과 다윗이 믿는 하나님과의 대결이라는 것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이지만 여러분, 하나님과 우상 중에 누가 더 강하겠습니까? 우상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헛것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당연히 우리 하나님이 더 강하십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과 골리앗 중에 누가 더 강하겠습니까? 당연히 하나님이시지요. 골리앗이 제 아무리 덩치가 크고 갑옷과 무기로 무장했다고 하더라도 그래봤자 인간에 불과합니다. 피조물, 감히 피조물이 창조주 앞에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누가 감히 싸워서 하나님과 싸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담대하게 골리앗과 맞서서 싸울 수가 있었다는 것이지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사울과 이스라엘 군사들은 눈앞에 서 있는 그 거대한 골리앗만 쳐다보느라 하나님을 미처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다윗이 골리앗을 싸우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걱정 반 또 조롱 반으로 다윗을 만류하는 것입니다. 너처럼 어린애가 어떻게 저 큰 장수를 이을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지요. 사울은 순전히 다윗과 골리앗의 대결로만 그 장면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다윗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이 지금 다윗을 뜯어 말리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진심으로 다윗을 걱정하고 염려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자기들은 겁에 질려서 지금 어쩔 줄을 몰라하고 있는데 어린 다윗이 저토록 용맹스럽게 나선을 보고 있자니 눈에 거슬려서 여러분 그랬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다윗이 믿는 그 하나님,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지금 그들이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다윗은 여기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다윗은 사나운 등짐승으로부터 자신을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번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반드시 자신을 지켜주실 것을 믿고 확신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곰곰이 보십시오. 이번 전쟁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사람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 사람 오직 다윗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유일하게 다윗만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과 보호하심을 믿고 의지하면서 골리앗과의 전투에 임했다는 것이지요. 이후의 내용들은 여러분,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다윗은 물 맷돌질 한 번으로 거구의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 사십구 절 마지막 말씀을 보십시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려 지니라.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다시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큰 골리앗이 온 몸을 그 무겁고 튼튼한 갑옷으로 몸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머리에는 투구를 쓰고 있고요. 그 골리앗 앞에는 심지어 수많은 군사들이 방패를 들고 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골리앗에 치명타를 입힐 수 있는 급소는 미세하게 보이는 이마밖에, 이마밖에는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물맷돌로 이마를 명중시킨다? 여러분, 그것이 가능한 일일까요? 방패든 자가 방어하고 있고 투구가 머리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물맷돌질 한 번으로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다윗이 물맷질을 워낙 잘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그날따라 기가 막히게 운이 따라서 이마에 맞은 것일까요? 아닙니다. 아무리 다윗이 돌매질을 잘하고 그날 유난히 운이 좋았다 하더라도 천하의 골리앗을 한 번에 단번에 쓰러뜨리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도저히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 일이 가능했던 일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도우셨기 때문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윗의 선포 속에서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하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 다시 한번 사십오 절, 사십육 절, 또 사십칠 절까지 우리 세 말씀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말씀이 길지만 우리 사십오 절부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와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 짐승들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미 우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의지한 것은 물맷돌이 아닙니다. 자신의 실력이나 운은 더더욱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다윗이 의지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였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생을 전쟁터에 여러분 비유를 합니다.
전쟁터와 같은 인생을 살면서 우리는 사울이나 골리앗처럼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덩치 큰 골리앗 앞에서 겁을 먹고 도망가는 사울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덩치만 믿고 큰 소리 치는 골리앗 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정작 살아가는 현실에서는 부딪히는 그 인생의 수많은 문제 앞에서 하나님만을 쏙 빼놓고 내 힘으로 내 의지로 살아가려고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을 것처럼 생각하고 그렇게 느끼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을 하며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달린 것인데 기를 쓰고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내 힘으로 승리하려고 그렇게 발버둥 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무엇을 의지하며 여러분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혹시 집안 형편이 넉넉하십니까? 아니면 좋은 직장을 다니고 계십니까? 외모가 뛰어나십니까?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으십니까? 물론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살아갈 때 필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하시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는 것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전쟁터와 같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보다 더 안전하고 든든한 것은 이 세상에 결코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그 하나님의 이름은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아니 반드시 의지해야 될 우리 인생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온전히 맡겨드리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고 또 영광 받으시기를 기대하는 그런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 그것은 사실 보잘것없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시면 골리앗도 이길 수 있습니다. 능치 못할 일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쓰러져가는 이스라엘도 여러분 다시 회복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사람을 의지하느냐에 따라서 이 전쟁의 승패가 달려 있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십칠 절 말씀 다시 한번 사십칠 절 말씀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자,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인생이라는 치열한 전쟁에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나아가셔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능력으로 승리하시는 로뎀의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